반갑습니다. 경인서부 임장왕입니다. 영상을 시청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 호선 연장 민자철도 발굴이라는 뉴스 기사가 또 나왔는데요. 어, 다음 달 뭐 추진 대상을 선발한다고 하는데 이에 안에 오 호선 연장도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엠티엔 뉴스인데 한번 무슨 내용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이런 뉴스 나올 때마다 불안불안합니다. 자, 엠티엔 뉴스 이십사 일자 뉴스인데요. 국토부 민자철도 발굴 지속한다. 다음 달 추진 대상 선발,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 세 건이 접수됐다고 하는데 여기에 기사에 보면 딱 오 호선 연장 이걸 딱, 딱 하니 이게 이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불안해요. 지금 오 호선 연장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십삼 일 건설 엔지니어링 업계에 따르면 국토부는 다음 달 한국교통연구원 및 외부 전문가 등과 민간이 제안한 철도사업 검토위원회를 열고 추진 대상 사업을 선별할 예정이다. 앞서 국토부는 최근 세 건의 신규 민자철도 사업을 접수했다. 자, 그 세 건이 뭐냐면 수도권 전라남도 인터모달 수송열차하고요. 가덕도 신공항에서 부산역 철도, 그 다음 수도권 도시철도 오 호선 김포검단 연장선입니다. 지금 제가 이 오 호선 연장 관련돼서 영상을 너무 많이 찍어서 히스토리에 대해서는 아마 저만큼 알고 있는 분도 몇 없을 것 같은데 또 이런 얘기가 나오네요. 내용을 보면요. 이 시, 이 오 호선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 호선 연장에 대해서 시행사가 이화 플랫폼과 대우건설을 공동으로 제안했다고 합니다. 이화 플랫폼과 대우건설. 오 호선 연장선은 이번에 세 번째 심사를 받는 노선이다. 앞선 일, 이 차 심사에서는 보류 판정을 받았다. 벌써 지금 세 번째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오 호선 연장선은 사업명대로 현재 방화동에서 운행을 마치는 오 호선 인천 검단지구와 김포까지 늘려 수도권 서북부 교통 여건을 개선의 목적을 두고 있는 노선이다. 지금 국토부는 민자 노선 검토와 함께 기획재정부의 예비타당성 조사를 신청 구축 방안을 다양하게 검토하고 있다. 지금 결국 신, 신속 예타에 들어갔는데 신속 예타가 내년 뭐 구 개월 걸린다 그래요. 이게 구월 달에 들어갔다고 하는데, 자, 구월에 들어가서 이십사 년 구월에 들어갔으니까 구 개월 걸리면 내년, 어, 상반기 정도 늦게나 나오겠죠. 어, 이십오 년 빠르면 유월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이때 기다리고 또 있는데 그 사이에 또 민자 적격 이 심사까지 같이 진행을 하겠다 이런 내용인데, 어, 문제는 이, 이 민자에서 제안한 거는 평면 환승을 제안하고 있어요. 이게 직결로 해서 오 호선 연장선 쭉 오는 게 아니라 평면 환승, 평면 환승에 대해서 다들 아시겠지만 한번 평면 환승 대표적인 게 공항철도와 구 호선입니다. 이, 이거 많이 이용하셨죠? 저는 이거 정말 많이 이용하고 있는데요. 이게 아침에 가면요, 굉장히 무서워요. 이 굉장히 빠, 이게 뛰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 구 호선 직행에 앉아가려고 하는 사람들 때문에 공항철도에서 내리자마자 뛰기도 하고요. 또 반대로 구 호선에서 내리자마자 막 뛰기도 하고, 어, 이게 계단은 안 올라서 좋긴 합니다만 너무나 무섭게 사람들이 뛰어가 다니고 있고요. 당연히 이 환승 안 하는 게 더 편리한 거죠. 그냥 쭉 가는 게 편리한 건데 이거를 평면 환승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를 지금 민자에서는 이거를 하려고 계속 언론에서나 이런 것들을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지난번 시월 사일에도 이런 뉴스를 보내드렸죠. 김포 매일뉴스에 어, 신속 예타조사 무대에 올라간 구 호선 연장사업 직결 운영 방식 과연 문제 없나? 자, 이분이 이환승 대표님께서 기소를, 기고를 하셨다고 합니다. 자, 이분 이름이 이환승이에요. 그래서, 어, 이분이 환승을 좋아해서 그런지 몰라도 평면 환승을 주장하는 거죠. 자, 기획재정부의 뭐 구 개월간의 신속 예타에 돌입했다. 뭐 구월 십일일 날 들어갔다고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이게 이제 이분의 의견은 어, 적자 운영을 피할 수가 없다. 그래서 지금 언론에서도 슬근슬근 이런 거를 계속 흘리고 있는 겁니다. 이 호선, 구 호선 급행을 제외하고 대부분 적자다. 그래서 저는 제가 이때, 어, 말씀을 드렸었죠. 왜 다른 곳들 적자인데 김포 검단만 선제적으로 흑자 노선을 검토해야 하나. 어, 오 호선을 쭉 연결해서 검단 김포로 연결해야 되지. 이게 지금 뭐 심상치 않아요. 느낌이 냄새가 솔솔 풍기는 게 이런 쪽으로 더, 어, 가려고 노력하는 게 아닌가. 결국, 어, 재정이, 국가에서는 재정이 없다 이러면서 민자 쪽에서 사업성 있는 거로 한다고 하면, 어, 그쪽으로 또 트는 거 아닌가 우려가 되는 상황입니다. 이것도 잘 지켜봐야 되는데 다음 달에 어떤 또 결과가 나온다고 하니까요. 또 엉뚱한 결과 안 나오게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시월 사일자 기사인데 이분 기사를 보니까 또, 어, 시, 시월, 구월 이십구일 날도 이런 기사를 또 올리셨죠. 이분께서 오 호선 연장 불확실한 국가 재정 방식 철회 신청, 민간 적격성 분석 전환 신청 시급하다. 그러니까 이분이 어쨌든 이런 기고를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어, 참 착공 소식이 들렸으면 좋겠는데 여러 가지 다른 소식만 들리고 있네요. 저 케이디아이에서는 아직 여기에는 그 신속 예타로는 여기에는 올라가진 않았어요. 여기에는 건수로 올라가진 않았더라고요. 어쨌든 좋은 소식이라고 보기엔 좀 어려운 소식인데, 아, 제발 좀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뭐 매번 뭐 구호 저기 뭐 골드라인이 뭐 굉장히 혼잡도가 많아서 이산화탄소 농도가 어, 높다, 뭐 큰 사고 날 것 같다, 뭐 호흡 곤란, 뭐 이런 계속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어, 뭐 신속 예타에 들어갔다고 해서 그나마 또 조금 더 시간을 기대해보자 했는데 이런 기사가 오늘 또 나왔네요. 어쨌든 좀 안타까운 소식이 안 되기를 바라면서, 어, 이 준공 목표 예전에 나왔던 삼십일 년 오 호선 연장이 잘, 어, 이렇게 확 평면 환승이 아닌 재정 방식으로 잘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가 속보로 말씀드리고요. 자, 이게, 어, 오 호선 연장이 지금 언론 기사에서는 신속 예타를 해서 뭐 이천삼십일 년을 목표로 한다고 하는데, 어, 이게 과연 가능할지 이거는 조금, 어, 불안한데, 민자 적격성 심사는 만약 이런 절차를 안 따르고 만약 민자 적격으로 한다고 하면 가는 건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음, 어쨌든 직결을 원하지 환승해서 가는 거는 또 원하지 않고, 또 이 노선 자체가 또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절대 더 빨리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지금 그 국토부에서 나온 조정안 대로 빨리 진행해야지 어물쩡하다가는 이 조정안도 물 건너가고 이 또 민자 적격성에서 사업성 나온다는 평면 환승으로 틀면서 시간만 끌어 늘어지는 거 아닌지 그게 가장 우려되는 상황인데요. 하여튼 잘 모니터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서부권 관련된 교통망 소식, 분양권 소식 여러 가지 소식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구독하시면 많은 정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부탁드리고, 이런 내용들은 많이 많이 공유해가지고요. 다른 분들 더 많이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공유도 부탁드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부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